친구들 안녕! 오늘은 사단원 덧셈과 뺄셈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열심히 해봐요. 고고!
제이 친구, 우리 벌써 사 단원 할 차례예요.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이 끝나고 사 단원이네요. 오늘 사 단원 덧셈과 뺄셈 두 번째 부분 같이 공부해봐요.
네!
난이도는 별 하나니까 어렵지 않아요. 시간 십오 분 줄게요. 사 단원 덧셈과 뺄셈 두 번째 시간이에요. 난이도는 별 하나, 하나예요. 일 번 문제 읽어볼게요.
와!
축구공이 일곱 개, 농구공이 여섯 개 있습니다. 공은 모두 몇 개입니까? 라는 문제예요. 문제에서 모두라는 말이 나오면 선생님이 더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빼줘야 된다고 했어요?
더해줘야 돼.
그렇죠. 더해줘야 돼요. 여기 그림도 나와 있는데 아주 아주 친절하게 몇 개인지 문제에 또 나와 있죠.
네.
축구공은 일곱 개라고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고 농구공은 여섯 개라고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어요. 이거는 거저먹는 문제죠. 셀 필요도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식은 칠 더하기 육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돼요. 그럼 칠 더하기 육은 얼마일까요?
음, 십삼.
십삼. 그렇죠. 그래서 농구공은, 아, 농구공과 축구공은 모두 열세 개인 거예요. 열세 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해되나요?
네.
어렵지 않죠?
네.
그럼 두 번째 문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어요. 가르기가 나오죠. 오를 이하고 얼마로 가르기를 하면 될까? 이 더하기 얼마가 오예요?
음, 삼?
삼이죠. 그럼 이하고 삼으로 오를 가를 수 있어요. 여기까지 너무 잘했어요. 그런 다음에 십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수하고 어떤 수를 더했을 때 십이 되죠? 이걸 잘 보세요, 문제를. 어떤 수하고 어떤 수를 더했을 때 십이 되죠? 문제를 잘 봐봐요.
음,
문제를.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 알려줄게요. 팔, 팔 더하기 이가 십이죠.
십삼이요. 십삼?
어, 그렇죠. 그래서 팔 더하기 이가 십이니까 제이는 지금 답을 얘기한 거죠. 선생님은 지금 십이 되는 걸 물어본 거예요. 팔 더하기 이가 십이 됐잖아요. 거기서 삼을, 나머지 삼을 더해주면 돼요. 그래서 제이 친구가 말한 것처럼 십 더하기 삼은 십삼. 그래서 답은 십삼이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해되죠?
네.
이제 옆에 있는 거 육을 일과 얼마로 가르기를 해주면 될까요? 잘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오. 오 더하기 일이 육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은 오하고 일로 가르기가 되죠. 이제 여기에서 얼마하고 얼마를 더해줘야 십이 될까요? 십이 되는 거 물어봤어요.
얼마하고 얼마를 더해줘야 십이 되지?
음, 일.
문제를 잘 보세요. 일하고 구를 더해줘야 십이 되죠.
일하고 구.
이 십이 되는 걸 우리가 찾았어요.
십오요.
그 다음에, 그렇지. 그 다음에 나머지 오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가 말한 것처럼 십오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네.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 치킨이 피자보다 몇 개 더 많을까요? 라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쉽게 얘기하면 누가 누구보다 더 많냐, 뭐가 뭐보다 더 많냐, 이런 문제는 빼기예요. 빼기. 쉽게 얘기하면 빼기예요. 그러니까 치킨이 피자보다 몇 개 더 많냐, 지우개가 연필보다 몇 개 더 많냐, 어, 뭐 검은 색깔 바지가 초록 색깔 바지보다 몇 개가 더 많냐, 이런 식의 문제 있잖아요. 누가 누구보다 몇 개 더 많냐라고 물어보는 문제는 어떤 거다?
음, 빼기다.
더하기다, 빼기다? 빼기다. 그럼 왜 그런지 한번 문제를 볼게요. 치킨이 피자보다 몇 개 더 많을까요? 딱 봐도 그림만 봐도 누가 더 많아? 치킨이 더 많잖아요.
치킨이요.
근데 피자보다 몇 개 더 많냐 했으니까 치킨에서 더 많은 수인 치킨에서 피자를 빼주면 되는 문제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 나왔으니까 그냥 연결해 볼게, 선으로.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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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어, 얘네들은 짝꿍이야. 다 연결이 됐어. 그런데 연결 안 된 치킨이 몇 개가 있죠?
세 개.
세 개. 이거 남는 치킨이에요. 그래서 치킨이 피자보다 세 개가 더 많다.
네.
어, 이렇게 그림으로 나왔을 때는 이렇게 짝짝짝짝 연결을 해줘. 연결을 해줘서 남은 치킨 있죠?
네.
남은 거, 남은 거가 어, 세 개가 더 많다라는 거야, 치킨이.
세 개가 정답.
그래서 치킨이 피자보다 세 개 더 많은 거예요. 세 개. 이해되나요?
네.
세 개가 더 많은 거예요, 치킨이. 만약에 식으로 써라 하면은 일일이 세줘야 돼. 일 번 문제처럼 이제 숫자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개잖아요. 열한 개에서 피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십일에서 팔을 빼면 얼마입니까? 라고 써주는 게 식이고, 답은 아까 십일 빼기 팔이니까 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여기까지 일단 삼 번 문제 풀었어요. 네, 이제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사 번 문제 잘 들어야 돼요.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많이 어렵진 않지만 잘 들어보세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또 가르기가 나와요. 아까 이 번 문제처럼 십삼은 십하고 얼마로 가를 수 있죠? 십삼은 십과 삼으로 가를 수 있죠.
삼.
어렵지 않죠? 이렇게 십과 삼으로 십삼을 가르기가 되는데 십에서 나머지 이를 빼주는 거예요. 십에서 이를 빼주면 얼마죠?
십에서 이요?
어, 십에서 이를 빼주면 어렵지 않죠. 십 빼기 이니까 팔이죠.
팔이요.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요. 십 빼기 이는 팔이야. 어렵지 않게 나왔어. 그런데 아, 뺄셈이니까 아, 삼도 빼줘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삼은 빼주면 안 돼. 더해줘야 돼요. 십에서 이를 뺀 다음에 나머지 삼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팔 더하기 삼은 얼마입니까?
십일이요.
십일. 답은 십일이 돼야 돼요. 팔에서 삼을 빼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잘 봐야 돼요. 십에서 나머지 수를 빼주고 그 다음에 가르기 했던 남은 수 있죠. 그 수를 더해주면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 옆에 거 볼게요. 육은 사하고 얼마로 가르기가 되죠?
음, 이요.
그렇죠. 어렵지 않게 나왔죠. 너무 잘했어요. 근데 이런 이 문제는 옆에 문제랑 조금 달라요. 이것도 잘 들어보세요. 아이고, 십사에서 사를 빼면 얼마죠? 십사 빼기 사는?
십사 빼기
음.
십이요?
십이죠. 십에서 아까 전에 더해줬잖아요. 근데 얘는 빼줘야 돼.
십이요.
십에서 이를 또 빼주면 십 빼기 이니까 십에서 이를 빼주면 팔이죠.
십, 아니, 팔.
그래서 답은 팔이 되는 겁니다. 어, 왜 선생님 근데 얘는 더해줬는데 왜 얘는 빼줘요? 라고 얘기가 나올 수 있죠.
네.
왜 이래서 헷갈린, 그래서 많이 틀릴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얘는 가르기를 십과 삼으로 가르기를 했잖아요.
네.
이해돼요?
네.
어, 그래서 십에서 이를 빼준 거잖아요. 십이라는 숫자에서 이를 빼줘서 팔이 나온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삼을 빼줘버리면 오가 돼버리잖아.
음.
이해돼?
네.
그러니까 십하고, 십하고 삼을 가르기를 했을 땐 이 나머지 수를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죠?
네.
근데 얘는 가르기를 했을 때 십하고 이렇게 가르기를 한 게 아니라 사하고 이로 가르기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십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
그래서 나머지 수를 빼줘, 빼줘서 팔이 나오는 거예요. 차이점을 알겠어요? 이 차이점을 이해할 수 있어야 우리가 틀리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오 번 문제 덧셈을 해보세요 그랬는데 이거 쉽게 하는 방법은 일일이 계산하는 것도 물론 좋아요. 그런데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여기 친절하게 육 더하기 육이 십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런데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은 똑같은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친구들 보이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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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같은 수죠. 육 같은 수에서 육, 칠, 팔, 구 하나씩 커지는 수를 더했어요.
네.
하나씩 커지는 수니까 규칙이 있겠죠.
십삼, 십사, 십,
그렇지. 와, 잘 이해했어요. 하나씩 커지는 수를 더했으니까 칠, 팔, 구를 더했으니까 십삼, 십사, 십오.
십사, 십오.
일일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그 규칙을 찾으면 돼요. 그래서 육, 칠, 팔, 구를 더했을 땐 하나씩 더 커지는 수를 더했을 때는 답도 역시 하나씩 더 커지는 거예요. 일씩 커진다. 이해되나요? 안 어렵죠?
네.
그러니까 일일이 계산해도 물론 돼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더 빨리 풀 수 있다. 옆에 거 뺄셈을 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아, 이거는 헷갈릴 수 있겠다. 일씩 커진다. 뺄셈을 해보세요. 십일, 여기도 십일에서 빼주고 얘도 십일에서 빼주고 얘도 십일에서 빼주고 얘도 십일에서 빼주잖아요. 같은 수에서 팔, 칠, 육, 오 하나씩 작은 수를 빼줬어요.
네.
하나씩 작은 수를 빼줬을 때는 답은 어떻게 될까?
음.
잘 생각해봐. 뺄, 일씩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작아져 일로요.
어, 커지는 거죠. 일씩 커지는 거죠.
맞아요.
왜냐면 하나 더 작은 수를 빼는 거니까 답은 일씩 커지겠죠. 그래서 삼, 사, 오, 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씩 얘도 커진다. 다시 설명하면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어, 이해되죠?
네.
네, 여기까지 문제풀이 할게요. 네, 이제 사 단원 덧셈과 뺄셈 두 번째 서술형 문제풀이를 공부해 볼게요. 난이도는 별 한 개이고 어렵지 않아요. 서술형 문제를 풀 때는 항상 문제를 어떻게 봐야 한다?
잘.
자세히 봐야 된다. 잘, 맞아요. 잘 봐야 돼요. 일 번 문제 읽어볼게요. 제이는 키링을 여섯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일곱 개를 더 샀대요. 그러니까 원래 이-, 가지고 있는 게 여섯 개인데 일곱 개를 더 샀대요. 그럼 제이가 가지고 있는 머리핀은, 아, 키링은, 아, 오타네. 제이가 가지고 있는 키링은 모두 몇 개일까요? 라는 문제인데요. 모두라는 말이 식에 들어있으면 더하기다 빼기다?
더하기요.
그렇지, 더하기다. 그래서 제이가 가지고 있던 키링이 여섯 개인데 일곱 개를 더 샀으니까 더하기 칠을 해주면 모두 몇 개인지 나오지.
열세 개요.
그렇지, 열세 개가 되겠죠. 그래서 제이가 가지고 있는 키링은 모두 열세 개다.
열세 개.
어렵지 않죠?
네.
이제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바다에 불가사리가 열네 마리, 소라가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불가사리하고 소라가 뭔지 알죠? 바다에 있는 거.
네.
불가사리는 소라보다 몇 마리가 더 많을까요? 아까 우리 문제풀이에서도 선생님이 얘기했는데 뭐가 뭐보다 더 많냐라는 문제는 더하기라고 그랬어요? 빼기라고 그랬어요?
더 빼기.
그렇지. 뭐 사과가 감보다 몇 개 더 많냐, 토마토가 뭐, 뭐 초콜릿보다 몇 개 더 많냐, 이런 식의 문제 있잖아요.
네.
그런 문제는 빼기예요.
빼기.
뭐 사탕이 초콜릿보다 몇 개 더 많냐, 이런 문제는 다 빼기예요. 여기 문제, 바다에 불가사리가 열네 마리가 있, 있고 소라가 다섯 마리가 있는데 당연히 불가사리가 더 많으니까 많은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야 돼요. 십사에서 오를 빼주면 불가사리는 소라보다 몇 개 더 많냐, 몇 마리가 더 많냐, 이 문제죠. 그럼 식은 십사 빼기 오고요. 이거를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옆에다 선생님이 다시 옮겨볼게요. 십사 빼기 오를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 십하고 사로 가르기를 했어요. 십하고 사를, 사로 가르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은 십에서 오를 빼면 얼마예요? 십에서 오 빼면?
십에서 오 빼면 오.
음. 그렇지. 안 어렵죠. 십 빼기 오는 너무 쉽죠?
네, 쉽죠?
그래서 모든 수를 십에서 빼주면 쉬워요. 오가 됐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가르기에서 나온 이 나머지 수 있잖아. 이 사를 어떻게 해줘야 돼, 우리가? 빼줘야 돼, 더해줘야 돼?
더 해줘야 돼.
맞아. 아, 빼기니까 얘도 빼줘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틀릴 수 있는데 우리는 이 나머지 사를 더해줘야 돼요. 아까 앞에서도 배웠죠? 문제풀이에서도. 그래서 오 더하기 사 해주면 답은 십구가 아니라 그냥 구죠.
십구? 아, 구.
그래서 불가사리가 소라보다 아홉 개가 더 많다. 이렇게 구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안 어렵죠?
네, 네.
쉽죠? 삼 번 문제. 빨간 색종이가 아홉 개, 노란 색종이가 세 개가 있습니다. 색종이는 모두 몇 개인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모두라는 말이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더해주라고 그랬죠.
더해주세요.
식은 구 더하기 삼이 되고요. 이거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구 더하기 삼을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 삼을 일과 이로 가르기를 해줄 수 있죠. 그리고 구하고 일을 더해주면 십이 되죠. 십에서 나머지 이를 더해주면 얼마다? 십에서 이를 더해주면
십, 십이,
십이다. 그래서 빨간색 종이하고 노란색 종이를 모두 몇 개인지 구하기는 답은 얼마다? 열두 개다.
음, 열두 개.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꼭 이렇게 계산 안 해도 되고 뭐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구 더하기 삼을 계산할 때 뭐 나는 이렇게 가르기 하고 싶지 않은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음, 뭐 얘를 이하고 칠로 가를 수도 있어요. <laughs> 이해돼요? 칠 더하기가 구잖아요.
네.
그래서 삼하고 칠을 계산하면 십이죠. 이 십에서 이를 더해줘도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어, 뭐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내가 쉬운 방법을 찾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어, 오늘 여기 삼 번까지 했고요.
이제 사 번 문제 읽어볼게요. 문제 잘 읽어야 돼요.
예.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는 얼마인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어, 나는 합이 뭔지 차가 뭔지 모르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차가 더하기 아니에요?
차가 더하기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빼기.
제이처럼. 근데 차는 빼기예요.
다섯.
다시 설명할게요. 합은 더하기를 얘기하는 거고 차는 빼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암기, 외워야 돼요.
네.
합은 더하기고 차는 빼기다. 그 문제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는 얼마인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보기 안에 있는 숫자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일단 우리가 찾아야 돼. 칠, 구, 십이 중에서 가장 큰 수가 뭐죠?
십이.
그렇죠. 십이 찾았어요. 가장 큰 수는 십이었어. 가장 작은 수는 뭐죠? 그럼?
칠.
칠이죠. 칠도 찾았어요. 그럼 둘이 이제 차니까 빼기 해주라는 거지. 그래서 십이 빼기 칠이 얼마냐. 이게 식인 거예요. 이해되나요? 이제 십이하고 칠을 빼주면 돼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십이하고 칠을 빼주는 여러 가지 방법. 선생님은 가르기를 이렇게 해줄게요. 십하고 이로 가르기를 해주고 십하고 칠을 먼저 빼주면 얼마지? 이렇게 둘이 빼주면
빼주면
십하고 칠을 빼주면 십에서 칠을 빼주는 거.
오. 칠 빼주면요.
십에서 칠을 빼주면 삼이죠. 삼에서 나머지 가르기에서 나온 수를 어떻게 해준다? 가르기에서 나온 이를 더해준다.
더해준다.
빼주면 안 돼요. 삼 더하기 이는
오.
오죠. 그래서 십이 빼기 칠은 오다. 다섯 개. 이해되나요?
네.
오가, 아, 다섯 개가 아니라 오다. 이거 오타가 많네, 오늘. 오다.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은 얼마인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사 번 문제랑 똑같은데 차이점이 있다면 얘는 차를 물어봤고 얘는 합을 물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합이 뭔지 차가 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문제를 못 풀겠죠. 아까 차는 빼기였고 그럼 합은 뭐지?
더, 빼, 더하기.
더하기죠. 더하기예요. 합은 더하기예요.
네.
그러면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이제 이 보기 안에서 찾아봐야 돼요. 삼, 오, 구 중에, 이거 구자예요. 삼, 오, 구 중에 가장 큰 수는 뭐죠?
음, 구십일. 아니.
예? 삼, 오, 구 중에 가장 큰 수는 뭐지? 여기 삼, 오, 구 중에 가장 큰 수. 숫자가 가장 큰 거, 그죠?
음, 구.
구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수는 뭐죠?
삼.
삼이죠? 둘이 어떻게 해주라고?
빼줘.
더,
아니, 확실하게 얘기하세요. 지금 더하라는 거야, 빼라는 거야?
더해줘요. 더해줘요?
지금 문제 잘 봐요. 문제에서 뭐를 구하라 그랬어?
빼줘요.
문제를 잘 읽으세요.
네.
다시 처음부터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은 얼마인지 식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라고 했어요. 합이 뭐라 그랬지? 선생님이 아까 계속 얘기했는데, 그렇지.
더하기.
합은 더하기죠. 그러니까 가장 큰 수 구하고 삼을 더해주면 이게 식이 되는 거죠. 구 더하기 삼이 얼마냐 이 얘기잖아. 그러면 구 더하기 삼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지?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삼을 일과 이로 가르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구하고 일을 더해주면 구하고 일을 더해주면 십에서 나머지 이를 또 더해주면
네. 십. 십이.
십이. 그래서 십이가 되는 거예요. 왜 선생님 자꾸 개라고 써놨네? 이거 아니에요. 답은 그래서 십이다. 여기까지 공부해 봤고요. 오늘 덧셈과 뺄셈 두 번째 문제를 통해서 바다 올림이 있는 몇 더하기 몇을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공부해 봤고, 또 여러 가지 덧셈을 공부해 봤고, 바다 내림이 있는 십 몇 빼기 몇을 계산하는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뺄셈을 공부해 봤어요. 오늘 배운 내용이 어땠나요?
음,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조금 어려웠어요.
조금 어려웠어요? 근데 오늘은 난이도가 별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렇게 어렵다고 볼 수는 없는 문제예요.
네.
만약에 어렵다고 느꼈다면 수학을 계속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보세요.
네, 네,
알겠죠? 반, 반복해서 계속 풀다 보면 쉬워져요. 반복은 정말 힘이 있거든요. 열심히 해보도록 하세요.
네,
다음 시간에 난이도 두 번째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